단지 마사지 해줄까요? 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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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당. 응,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는데 계속하는 누나네. 나쁜 누나가 계속하네. 하지 말라는데, 그치? 오당 뚜당 뚜당 뚜당. 아우, 짜증나. <laughs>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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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아. 왜 누나 자리에 이렇게 누우면 어떡해. 여기 누나 자리잖아. 단지야, 누나 자리에 계속 누워있으면 어떡해. 여기 누나가 잠자는 자리라고.
누나야, 이진아,
쉬, 조용, 조용. 자는 척해.
너 누구랑 말하니?
엄마가 우리의, 우리의 사이를 의심하고 있어. 너가 조용히 하고 있어. 너가 말을 안 하니까 어, 내가 혼자 말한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너가 무슨 말 좀 해봐. 단지야. 단지야, 그러면 여기 원래 누나 자리니까 누나가 단지 옆에 누워도 돼? 아우, 옆에 이렇게 됐어, 갑자기? 갑자기 자세가 이렇게 됐어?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부끄럽게. 그러면 안 돼. 그래, 이렇게 조신하게 있어야지. 아이, 귀엽네, 우리 단지 오늘. 단지 털 밀어야겠네. 단지 왜 이렇게 귀여워요?
화났지 지금?
어, 멈췄다.
여기서 냄새 좋은 냄새 나는데.
어디가 제일 냄새 나는데?
여기도 또 간지럽구만 또.
이쪽 거 귀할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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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제일 심해.
바로, 바로 저렇게 한다? 승질내고? <laughs> 이쪽 거.
<laughs> 사춘기야?
화가 나 죽겠어.
초코 사춘기예요?
근데 왜 빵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승질은 내고서 바로 항복해.
잘못한 거 아닌데? 이제 빵도 안 해줄 거야? 아이 귀여워. 알았어.
오늘은 크로플, 딸기 크로플, 누텔라, 기본, 블루베리. 나는 먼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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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고 싶었던 딸기. 히히히히.
이렇게 바보같이 하니까 구독자가 안 늘지.
아, 조용히 해. 나 촬영 중이라고. 아, 엄청나, 딸기. 음. 음, 음, 맛있다, 생크림. 음. 크로플 괜찮은데? 근데 달아. 그리고
아침에는 매운 거, 잠이 좀 달달한 거.
응. 이거는 전남친 크로플. 전남친 토스트 같은 크림치즈와 블루베리.
어떤 거?
음, 역시 이건 맛있죠.
지금 다 먹어?
음, 아니야, 맛만 보는 거야. 우와.
초코야, 뭐해? 꼬리 봐.
어버이날도 있는데.
초코야, 엄마가 안 올려줘? 아, 우리 폭탄머리 초코. 꼬리는 왜 이렇게 흔들어?
엄마 내려가서 잘 거야.
엄마.
오해하지 마. 너 오라고 하려고 내가.
<laughs> 꼬리 봐. <laughs>
아니야.
나 너무 삼겹살 먹고 싶었어. 시켰어? 아까 시켰지? 자기 젓가락 좀 꺼내줄래요? 순두부찌개에 원래 해물 들어가는데? 특이하게 가져가는 스타일. 아, 오버, 오버.
이제 다 익어서
네.
김치랑
드디어 나왔어요. 일주일 만에요. 어, 삼겹. 얘 와사비 먼저 딱. 어때? 역시 맛있어?
김치 맛있다.
음!
김치가 진짜 맛있다.
음! 아, 맛있겠다. 김치, 여기, 어, 고추.
잘 먹네.
짜잔! <laughs> 계란찜 맛있어? 치즈 계란찜이야. 자.
음, 김치 핵쩔어.
맛있어.
아, 어쩔 수 없어. 나는 어른이라.
혼나야겠네.
어른인데? 땀. 아, 김치 맛있다. 김치 삼겹살이 먹고 싶었어.
그게 다 수도권 때문이야.
수도구 때문이야? 콩나물. 너무 커.
반 갈라 먹어. 반 갈라 먹어.
오.
아까 미팅에서 싸웠잖아. 근데 그 정, 그 정신적인 미팅을 하자고 해가지고 주소를 바꿨어.
받으세요.
머리를 더 조아리거라.
소주가 오늘 맛있는데? 짠!
밥 먹고 가냐니까 그래. 집에 없어.
근데 맛있어. 나는 짝스리도 맛있긴 했는데 짝스리는 고기가 질겼어. 자긴 모르지?
난 다 맛있어.
그런 거 같아. 이거 치즈 올라가서 짱 맛있어. 나 이 치즈 진짜 좋아하네. 네모 치즈. 근데 완전 뻗어.
다 봤대?
응. 아, 맛있어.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어. 나 천천히 먹고 있는데 나 고기 세 개 먹었어. 뻥이야.
배불러?
자기 한 번만 먹으면 배불러.
아까 이상준이 얼마나 재밌어해. 자기도 재밌잖아.
그러니까 이상준이 나왔고 이효리가 자기가
얼마나 재밌어, 나 저게. 맛있다. 고기 맛있다. 오늘 고기 맛있다. 껍데기 먹고 싶은데 껍데기가 없어. 한 명 더, 한 명 더. 어연 먹어야지. 장전했으니까. 여기 그걸 저 가지고 와. 저거. 빨리. 주방이 일어났다. 언니. <laughs> 이단지. 왜? 누가 또 단지로 화나겠어? <laughs> 왜 그냥 가는 거야, 계속? 귀여워. 가다가 왔어요? 갑자기 같이 옆에 있고 싶어요? 응? 만져주면 좋겠어요? 응. 응. 졸려워요. 혼자 잘 자다가 갑자기 왔어요.
응? 유하, 단지예요. 응, 만져. <laughs> 이건 무슨 자세야? 어, 단지 이렇게 만져줘.
지금부터 우리 달래, 지금부터 달래는 사람 우리밖에 없는 거야.
뻘하우스. 감사합니다.
처음처럼 하나랑 사이다 하나
네. 와, 야, 가리비.
자기 사이다 안 먹지?
키조개, 어.
국물 줄게. 사이다 들고 왔으면 사이다 오지.
네, 주시고요. 한 잔 주시고요. 자, 한 잔 받으시고요. 첫 잔만 따라줄게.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해.
잔도, 어, 더 줄게. 사랑이 부족하네.
이거 먹어볼까요? 아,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이거 다 출퇴근 텐데.
아니, 그건 다시 찍었어. 아까 처음에. 그거 올렸잖아. 음. 대박 시원해.
어우, 시원해.
국물, 국물 먼저.
인스타에 올렸다고요?
응.
안 올렸는데?
가리비. 다 포개졌어.
응.
오징어 먹었어?
응. 이거.
맛있어? 음! 맛있다.
에헤. 으아.
국물 진짜 맛있다.
으아.
국물만으로도 소주가 칼칼 갈려?
어. 미쳤다.
아, 맛있는데? 아, 그 소주 시원해서 너무 좋아. 오징어. 음! 갑오징어인가 봐.
맛있다, 맛있어. 미쳤다, 미쳤다.
짠! 아, 소주가 시원해서. 음.
테슬라 태진아 시키면은 박스 오프너 준대.
조개구이는 저렇게 나오나 봐. 감자. 음! 너무 맛있어.
아, 이거 고추가 들어갔네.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쩐지 엄청 칼칼하긴 해.
무슨 조개인지 모르는 큰 조개.
맛있어.
와.
딱 예쁘게 뜯었다. 가리비. 나의 최애. 짠! 고추가 남자한테 좋아.
고추전 이런 거 좋아해.
여기 고추전도 있어.
자기 전 맛있다 그러지 않았어?
응, 여기. 음, 맛있다.
고기도 맛있겠지?
고기도 먹자. 이거 다 먹어.
칼국수도 먹어야 되는데?
엄마는 원래 나랑 준영을 키울 땐 여러분, 새로운 맛이 나왔어요. 내가 내 사랑에 빠진 외계인. 사랑에 빠진 딸기 더하기 엄마는 외계인. Oh my god. 터진다. 아무도 못 먹어. 내가.
미용했다. 쉬어요. 미용했어요? 예쁘게 미용했어요? 집에 가자. 같이 가죠. 얼른 단지랑 같이 가야죠. 갑시다.